휴일 아침 럭셔리 다육에서 보내드리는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입니다. 휴일 아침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날까? 새소리도 좋고요. 날씨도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좀 많이 가물어서 좀 탈이긴 한데 그래도 휴일을 보내는 데는 비 오는 휴일보다는 맑은 날이 좀 좋긴 하죠. 네, 오늘도 다육생활 즐겁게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찜콩 해 놓으셨다가 오른쪽 위 문자로 주문 주시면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경기도 안성에 있습니다. 안산이 아니고 안성이에요. <laughs> 간혹 가다가 안산이랑 혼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아직도 남양주 쪽으로 찾아가시는 분들도 계셔서 자꾸 여러 번 안내를 드립니다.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럭셔리 다육 농장에서 오늘 또 예쁜 다육이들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들 마음껏 찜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링크된 주소로 저희 밴드 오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밴드에서는 매주 화요일 라이브 방송으로 또 신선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상품들을 소개해 드리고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함께 라이브로 또 2시간여 동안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찾기 힘드시면 문자 주시면 저희가 링크 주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육이 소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소인제금입니다. 소인제금 사이즈 반에서 제가 오늘 홀딱 <laughs> 반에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인데요. 12cm 분의 꽉 찬 사이즈, 대부분 10cm가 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거의 12cm 육박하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소인제금이 이렇게 이제 소복하게 올라오면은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가격도 착하게 나왔고요. 소인제금 소복한 거 예전에도 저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소인제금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라서 다복하게 소복하게 이렇게 키웠을 때 꽃송이 같고 그래서 좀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큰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송이 꽃다발처럼 예쁜 이 아이가 바로 소인제금입니다. 대단하죠? 3년 넘게 키운 것 같아요. 여름에 이 아이들은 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물도 좀 충분히 넉넉하게 주고 예전에 심었던 화분에서 이렇게 <laughs> 바깥으로 나와서 완전히 꽃다발처럼 이렇게 화사하게 번져 있는 모습이 예쁜데요. 소인제금 자라면 이렇게 예뻐집니다.
잔송이 꽃다발처럼 예뻐지는 이 아이, 한 몸이에요. 군생 아니고요. 그러니까 군생이죠. 근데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다복하게 키우시면 스스로도 알아서 수형을 잡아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기특한 아이죠. 10cm 넘는 사이즈, 12cm 분에 어느 정도 이렇게 꽉 차 있는 사이즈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25,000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거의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하는데 이 정도 사이즈라면은 상당히 괜찮을 아이라고 봅니다. 소복하게 다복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소인재금 25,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이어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굉장히 건강하고 <laughs> 딱 봐도 씩씩한 그런 아이죠. 사이즈 10cm, 10cm가 넘습니다. 12cm 화분이에요. 이 화분도 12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사이즈고요. 단이 이만큼 높습니다. 스텔라고요. 예전에 이 정도면 거의 10만원대가 넘었었던 건데 오늘 특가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아서 바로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 가을까지 분갈이 안 하고 키우셔도 괜찮을 그런 화분에 지금 담겨 있고요. 물들면 짱짱하게 예쁘게 가는 아이 스텔라, 한엽 스텔라고요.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45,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상적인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 <laughs> 이 가격 실화? 이런 말들 있잖아. 실화. 네, 환상적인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린 아이 스텔라 45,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스텔라 품고 싶으셨다 하는 분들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오늘 특가 상품 몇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아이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수량은 많지 않아요. 한 10개 남짓 있는 아이들 저희가 특별히 예쁜 아이들만 뽑아서 지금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텔라 45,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한눈에 눈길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는 아이죠. 어떠세요? 예쁘죠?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가이아는 명품으로 <laughs> 많은 분들이 좋아라 하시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딱 봐도 한엽 가이아, 지금 오리지널 가이아의 쉐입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아이도 특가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가이아. 지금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5만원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가이아 5만원 굉장히 특가예요. 보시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10cm 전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물듦도 예쁘고 멋스러움도 간직하고 있는 아이. 가이아는 우리 다육하시는 분들, 창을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다 명품으로 기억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이아 5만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가이아입니다.
자, 엄청난 카리스마를 뽐내고 있는 이 아이는 제클린입니다. 제클린. 매력적이죠. <laughs> 예전에 이런 제클린 거의 100만 원대 했었던, 상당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딱 봐도 제클린은 포스가 남다름이 있습니다. 옆선도 그렇고요. 지금 물듦 상태도 검은 라인 예쁘게 그려져 나가고 있는 모습이 괜찮아요. 저희가 제클린 작은 아이들 25,000원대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 아이는 거의 9cm, 10cm 가까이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 중품 이상 거의 대품으로 가기 일보 직전 멋진 폼을 갖고 있는 제클린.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서 오늘은 저희도 요 가격 특가로, 이 아이 또한 특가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 제클린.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5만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착하고 저렴하고 그러면서도 세입이나 건강 상태, 그 전반적인 그 상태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물듦과 이렇게 짙은 라인으로 물드는 것은 제클린에서도 좀 선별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쁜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 제클린 5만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는 아리아나입니다. 아리아나 안쪽으로 젤리젤리한 얼굴들이 이렇게 보이죠? 아리아나 특유의 젤리젤리한 모습과 함께 또 까맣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사이즈는 10cm 넘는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에 독특한 쉐입을 갖고 있는 아이 아리아나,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2만원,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나 특유의 요 포스가 상당히 매력적인데 키우면 키울수록 멋스럽게 그렇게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아리아나 2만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르노워딘금입니다. 르노워딘금, 화사한 금 색상이 굉장히 화려한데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7cm 넘는 사이즈에다가 이렇게 금과 녹의 조화가 선명하고 이제 물까지 들어서 핑크핑크한 모습으로 예뻐지는 아이 르노워딘이고요. 사이즈 대비 가격 좋습니다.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워딘, 한눈에 이렇게 눈길을 사로잡는 여러 가지 금들 중에 또 단연 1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르노워딘 때문에 다육이를 시작했다 하는 분들이 계실 만큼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으로 다가오는 아이입니다. 르노워딘 만나실 수 있는 금액 15,000원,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르노워딘입니다.
자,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동글동글하면서도 예쁜 모습에 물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큰 왕 라울 같기도 한데요. 동글동글한 모습이 상당히 귀엽고 예쁩니다. 아모르 파티라는 이름이고요. 라인 자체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면서 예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모르 파티. 사이즈는 지금 9cm 화분이에요. 그리고 한 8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단은 제법 높습니다. 이렇게 높은 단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고요. 예쁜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 아모르 파티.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6,000원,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르 파티 6,000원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 불새입니다. 불새. 불새가 예전에 이제 한번 <laughs> 이슈가 있었던 아이기도 하죠. 네, 빨간 라인으로 예쁘고요. 봉오리 지듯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화사한 빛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불새 라인 화사하고 예뻐요. 불새라는 이름에서 주는 느낌이 좀 화사한 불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키우면은 키울수록 또 멋스러움을 간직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착하게 10,000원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입니다. 불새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새입니다. 예쁜 모습의 노을입니다. 노을, 빨간 라인이 예쁜 라인이죠. 지금 사이즈는 10cm 가까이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고요. 노을은 전반적으로 군생이 잘 돼요. 이렇게 보면은 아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군생이 잘 되는 아이기 때문에 군생으로 키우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아이고요. 빨간 빛깔과 함께 이렇게 포스 넉넉하게 괜찮은 아이입니다. 10cm가 넘는 사이즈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착한 가격 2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예쁜 모습으로 키우시기 괜찮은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을 20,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노을입니다. 자, 요 아이는 군생이에요. 아르제 군생인데요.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굳혀지면 꽃송이 같이 그렇게 나가는 아이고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으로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키웠을 때도 제 나름대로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르제 4두, 3두, 4두, 많은 건 5두까지 나오는데 이제 사이즈 따라서 작은 아이들을, 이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은 얼굴이 좀 작고요. 두수가 적은 아이들은 얼굴 이렇게 큼닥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8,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르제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멋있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아르제 군생 8,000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이번에 저희가 이제 마디바 재배한 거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화사하고 예뻐요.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갔고요. 이제 막 이제 쪼글거리는 이런 샤링이 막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5cm가 넘는 사이즈, 색감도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는 아이고요. 마디바는 뭐 오래오래 키우면 키울수록 그 벌어지는 라인과 셔링이 예뻐지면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아이고요. 굉장히 잘 커요. 큰 무리 없이 잘 크고 성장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마디바 오늘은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5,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마디바 5,000원입니다. 수정철화입니다. 철화의 모습이 아주 균형감 있게 쫙쫙 뻗어서 반듯한 철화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물이 들면 또 빨갛게 라인을 그리면서 예뻐지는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12cm 분에 어느 정도 차 있어요. 10cm 가까이 되는 모습이고요. 완벽한 철화의 모습이 예쁘게 조화롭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수정철화고요. 철화는 특성상 성장이 빨라서 키우시기 참 키우는 재미가 있어지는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10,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철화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철화, 수정철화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는 마가렛금입니다. 마가렛금 5cm 전후의 사이즈. 마가렛금 저희가 이제 햇살에서 키워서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 또 나름대로 핑크핑크한 게 예쁜 것 같아요. 마가렛금이고요. 손톱도 날카롭게 예쁘게 잘 물듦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착하게 해드립니다. 마가렛금 8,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 5cm 전후 되는 사이즈고요. 금 상태 완벽하게 좋은 아이 8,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렛금입니다. 제이드스타입니다. 물들었습니다. 라인 뿌스 예쁘고요. 제이드스타는 뭐 유명하죠. 이미 많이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키우시는 아이인데요. 오늘 또 저희가 특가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 제이드스타 지금 5cm, 6cm 전후 되는 아이고요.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특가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수량이 많지 않아요. 몇 개 되지 않는 아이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면, 그동안 제이드스타에 관심이 있으셨다 싶으신 분들이면 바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리미리 주문하셔야 선점하실 수 있는 아이 제이드스타 10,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앙상블입니다. 오늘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고요. 3두에서 4두 정도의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6cm 전후에 되어 있어요. 자연군생이에요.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장미꽃 같은 모습과 화사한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라 하셨던 거고, 수출로 주로 이제 외국으로 많이 좀 나갔고 국내에는 물량이 많이 안 퍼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앙상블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8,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앙상블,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면 떼글떼글 굳혔을 때 모습이 상당히 환상적으로 예쁩니다. 예쁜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 앙상블 8,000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검은빛 라인 물들미 예술로 가는 아이 썬키스트입니다. 썬키스트. 썬키스트 색감만 봐도 예쁜 그런 아이죠. 멋진 폼으로 이렇게 화사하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 썬키스트고요. 사이즈는 12cm, 11cm 전후 되는 사이즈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포스 굉장히 좋고요. 매력적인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아이입니다. 썬키스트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6만 원이고요. 나름 명품으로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에, 소장 리스트에 올라가는 그런 아이죠. 썬키스트 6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색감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썬키스트 6만 원입니다. 자, 아메클론입니다. 아메클론. 화사한 빛과 색감이 상당히 조화롭게 나와서 눈길을 이렇게 확 사로잡는 그런 아이인데요. 아메클론 10cm 넘는 사이즈고요. 한 송이 꽃이 핀 것 같이 멋진 모습을 간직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금액은 2만 원이고요. 색감 그리고 쉐입, 포스 모든 면에서 거의 만족스럽게 기분 좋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은 물 빠짐 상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색깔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요. 색감 화사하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정말 멋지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아메클론 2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메클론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소간지예요. 소간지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가격 많이 착해져서 저희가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소간지 지금 8만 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사이즈 10cm 가까이 되는 사이즈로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간지가 확실하게 나는 아이죠. 소간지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봅는 아이. 정말 멋있어요. 영상으로 봐도 멋있고 실제로 봐도 정말 예쁘게 마음을 확 끌어당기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소간지 8만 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간지입니다. 오늘 여러 가지 아이들 중에서 또 이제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저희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소개시켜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현장에 방문하시면 또 예쁜 아이들 보실 수 있고요. 저희는 경기도 안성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에 늘 예쁜 아이들 <laughs> 그득하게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 언제든지 방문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늘 평안하시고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쁘고 건강하고 좋은 아이들 데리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화요일 라이브 방송에서, 밴드 라이브 방송에서, 럭셔리다육 밴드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럭셔리 다육의 세움이었습니다.